네, 저희가 삼 년을 요구를 했습니다. 활동지원 이십사 시간을 보장해달라고. 왜냐하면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오일 날 지진이 터지고 이후부터 아무런 대책이 없었습니다. 무방비 상태에 놓여진 중증 장애인들이 그 야간 시간 고립되고 죽어가는 모습들을 저희가 참담한 현실들을 보고 포항시에 요구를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내일부터 시행하려고 했던 활동지원 이십사 시간 세 명에 대한 그 시행이 저희가 이 시위를 한다는 이유로 잠정 연기됐다는 당사자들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이 활동지원 이십사 시간은 중증 장애인들의 생명과도 똑같은 겁니다. 근데 이거를 포항시에서 이렇게, 어, 방조하고 뭔가 책임을 져야 될 사람이 막 오히려 더 막고 있는, 그리고 갑질을 하고 있는 상황에 저희는 분노할 수밖에 없었고, 중증, 발달 중증 장애인분들이 코로나나 재난으로 인해서 생계가 위협당하고 부모가 자식을 죽이는 상황이 벌어지는데도 아무런 대책을 마련하지 않는 포항시 장애인 정책을 저희가 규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어, 정식적으로 또 나중에 격려해 주실 분이 오시기 전에까지.